안녕하세요. 가평 솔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역에서 6분 거리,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 가평 읍내에서는 4분 거리에 있는 접근성이 매우 좋은 토지입니다. 물막기로 유명한 가평천이 바로 옆에서 흐르고 있고 네모 반듯한 1000평 크기의 토지인데요. 본 토지와 넓은 국유지 하천부지가 접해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지목은 답이고요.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네요. 계획관리지역이라 다양한 용도로 건축이 가능하겠어요. 여러 채의 주택을 지어도 좋고 멋진 가평천을 바라보며 예쁜 펜션이나 요양원 등 다양한 용도로 개발 가능한 좋은 토지입니다. 토지와 접해 있는 넓은 하천부지가 있어서 더욱더 활용도가 좋은 멋진 토지이네요. 인근 5분 거리에는 유명한 배뉴지 골프장이 있고요. 주변으로는 용추계곡, 남이섬, 자라섬 등 다양한 맛집과 볼거리 등 멋진 관광 코스도 즐비합니다. 서울 강일IC에서 본 토지까지는 60km, 1시간 소요되고요. 네모 반듯한 예쁜 토지는 이미 집수정 등 토목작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지목은 답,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토지 면적은 1000평이고요. 매매가는 15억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매력 넘치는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